나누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좀 이렇게 기도 유익에 대해서, 그렇다면 이 기도 유익에 대해서 좀 같이 나누고 싶은데, 기도 유익에서도 이렇게 방언의 유익에 대해서 좀 이렇게 나누고 싶어요. 우리가 그 다음 시간부터 이 기도론 전체의 개념부터 시작해서 실제적 기도의 실천 방법들까지 디테일하게 쭉 이렇게 나눌 건데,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이게 뭔가 쓰려고 하는 게 공격이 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기도로 좀 더 준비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게 기도의 중요성, 기도의 승리에 대해서 좀 이렇게 나누고 싶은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방언을 가지고 좀 이렇게 나누고 싶은데, 특히 방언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은 제가 좀 이렇게 특별하게 깊이 있게 느꼈던 한 세 가지 부분들만 가지고 좀 이렇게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 나눴는데, 거기서 이렇게 새 방언을 말하며 이렇게 했거든요. 새 방언을 말하며. 여기서 본문에서 방언이라는 이 그 헬라어는 이 글로사라는 이렇게 단어인데, 이 단어는 이렇게 그 번역하면 특히 이게 자연적으로 얻어지는 말이 아니에요. 이거는 새 방언이라. 근데 그 우리 특히 우리 총신이나 이런 보수신학 같은 경우에는 이 그 사도행전 2장 4절에서 나오는 그 오순절날에 임한 방언이 있잖아요. 그걸 그냥 새 방언인 게 아니라 외국어라고 이렇게 그냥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방언의 역사에 대해서 상당히 이렇게 그 거부감을 느끼는 어떤 그런 신학 기류들에서는 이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마가복음 16장 이 17절 여기서 새 방언이라고 하거든요. 이건 외국어라고 안 해요. 새 방언이라고 해요. 이 언어, 이 글로사라는 단어는 특히 자연적으로 얻어지는 단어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것이 이 방언이라는 것은 이게 새 언어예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얻어지는 단어가 아니에요. 자연적으로 얻어지는 그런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은 이게 은사자들은 이 방언을 이게 천국의 보화를 여는 은사의 열쇠라고도까지 이렇게 이야기해요. 예. 우리가 뭐 나중에 그런 부분들까지 좀 이렇게 깊이 있게 그 기도론에서 방언까지도 좀 다루려고 하는데, 제가 오늘 그 많은 것들을 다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고, 이 방언의 세 가지 부분만 좀 이렇게 제가 좀 깊이 있게 느꼈던 세 가지 부분만 좀 이야기 나오는데, 첫째는 뭔가 하면 방언은 영적인 생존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방언은 영적인 생존이다.
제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 저는 좀 심하게 그렇게 좀 표현하고 싶은 거죠. 개인적인 견해예요. 방언은 영적인 생존이다는 점이고, 그 다음에 또 방언은 또 신앙인에게 담대함, 강함을 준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방언은 신앙인의 심령을 정결하게 해준다고 생각해요. 정결함을 준다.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좀 먼저 좀 이렇게 나눠보고 싶어요. 제가 방언 기도를 하는 가장 본질적인 이유는 영적인 생존 때문이에요. 영적인 생존. 이게 무슨 말인가 한번 좀 같이 좀 들어보기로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은 이런 이야기 들었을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 몸 담고 있다고 하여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여서 다 구원받는다는 착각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교회에 다니면서도 구원 못 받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살아내지 못하면. 여러분, 그러면 구원도 못 받으면서 왜 교회를 다니겠어요? 구원을 못 받으면서. 이거는 영적인 죽음이요, 신앙생활을 한다는 건 무의미한다는 거죠. 우리가 참 이 구원론에 대해서 참 많은 논란이 많은데, 이 관련론 쪽이 아니라 관념론 쪽이 아니라 구원론도 이렇게 인격적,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에서 이렇게 좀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 저도 이렇게 제 간증을 통해서 많이 이야기했지만은, 세상을 살아보니까 이게 인간이라는 건 죽음 앞에 서야 되는 인간이구나 이렇게 생각했고, 그렇다면 내가 사는 동안 무엇 때문에 살아야 되니 그 이유를 알고 싶었어요. 그러다가 주님을 만났거든요. 아, 그렇구나. 이것만이 유일한 길이구나. 그래서 그거에다 모든 것을 올인하고 제가 이렇게 다녔는데, 하나님 앞에 다 포기하고 주님 앞에 드렸는데, 저는 하나님 앞에서 몇 번 쫓겨나는 경험을 했어요. 세 번인가 쫓겨나는 경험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그때 충격이었어요. 아니, 여기만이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 이렇게 했는데 여기도 나를 받아주는 곳이 아니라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내가 그때 그러면서 신앙의 아주 심각한 고민을 했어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저는 이 영적으로 생존을, 이건 영적 생존이거든요. 육신의 생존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지 않는다면 죽은 거지. 그러면 이 영적으로 생존하려면 방향이 뭔가 하는 거예요. 한 번은 제가 그 동네에 나가서 교회에서 새벽 기도를 하다가 이렇게 새벽 기도를 하다가 입신을 하는 경험을 했어요. 입신을 하는 경험을 했는데 이 기도 의자에 앉아서 확 기도하는데 이게 내 영이 그냥 쑥 빠져가지고 이렇게 한 3, 4m, 한 5m 정도 쑥 떠 있는 것 같아요. 떠서 내 영이 그리고 떠서 기도 의자에 앉아서 기도하는 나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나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그 예배 드릴 때마다 그 신앙 고백을 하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내가 가 살기를 주권 믿는다고 그렇게 소망하면서 얼마나 입버릇처럼 기도해요. 근데 지금 그때 입신하는 그 순간에, 아, 지금 내가 육체와 영이 분리돼서 나는 지금 하나님 나라로 가는구나. 실태가 이렇잖아요. 그 상태가 그렇잖아요. 그러면 내 영이 얼마나 즐거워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아, 하나님, 그렇게 소망하던 내 주님의 나라, 그렇게 맨날 외치면서 그랬던 그 북한 선교 영역에 대해서 그렇게 이렇게 몸부림치면서 누구보다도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일이었는데 뒤지지 않겠다. 그렇게 몸부림쳤던 내 그래 지금 주님 나라를 향해서 내 지금 가야 되는 그 순간이에요. 근데 여러분, 내 영의 상태는 그렇지 않았어요. 와, 얼마나 무서운지 너무너무 무서워가지고 내 이 땅에서 떨어지지 않겠다고. <laughs> 이 영은 팍 날아가는데 바로 붙들고 이 기도 의자를 잡고서 다시 육체 속으로 내 영이 들어왔어요. 야, 내가 그때 그날 아침 있잖아요. 기도를 마치고 들어오면서 깜짝 놀랐어요. 내가 얼마나 이 땅에 매여 있는 존재인가. 이 땅을 떠나기 싫어가지고 그렇게 몸부림치는 존재인가. 그걸 느꼈어요. 나는 신앙인이 아니었어요. 그 입신의 경험을 하면서. 그러면서 어마어마하게 새까만, 지금까지 그렇게 외쳤던 것도 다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들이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막 돌아왔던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어떤 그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다 우리 뭐 다 얘기분도 그 목사님을 좋아하실 것 같은데, 대한민국의 어머니들이여, 기도를 멈추십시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어머니들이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해요. 기도를 멈추래. 기도해야 사는데 기도를 멈추래. 맨날 나와서 자기 육신 이것을 구하고, 입시 때 되면 그 자기 애들 나와서 입시 기도회를 막 하고, 불교도 입시 때 되면 불교도 이게 거기 가서 이게 기도를 한다더만요. 그러면 기독교에서 하는 기도하고 불교에서 하는 기도하고 뭐가 다른데요? 뭐가 다른데요?
여러분, 뭐가 다릅니까? 기독교가 하는 기도하고 우리가 하는 기도 뭐가 다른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뭘 기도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뭘 기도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다. 만약 우리가 실례 들어봅시다. 우리 한나가 아파요. 부모라면 마음이 아리죠. 하나님, 이 딸을 좀 고쳐달라고 막 이러시죠. 근데 하나님이 한나에게 아픔을 주시는 것은 어떤 다른 이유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 아픔을 통해서 뭔가 한나에게 있는 어떤 영적인 결함의 부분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주시는 아픔일 수 있어요. 그런데 부모 입장에서 볼 때는 그거 어떻게 해서나 고침받기를 원하지. 그런데 여러분, 만일 그걸 하나님 생각하고 우리 생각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영역들에서 우리가 신앙으로 행한다면서 얼마나 하나님을 대적하는지 모르는 영역들이 얼마나 무시무시하게 많은지 몰라요. 내가 하나님의 열심을 위해서 한다. 사도 바울은, 사울은 하나님의 열심히 그리스도인들을 죽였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사람은 누구였어요? 믿는 자들이었어요. 믿는 유대인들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 하면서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물론 우리가 필요를 구하는 부분도 있죠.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그래서 저는 방언으로 기도해요. 당금 우리 내일 아침에 먹을 게 없다 할지라도 그걸 위해서 기도해야 될 부분이 있지만 방언으로 기도하다 보면 뭔가 하나님이 이렇게 감동을 주시는 게 있어요. 그걸 자꾸 기도해요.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어떤 때는 뭘 기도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북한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북한 선교에 대한 마음을 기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왕청 같은 걸 가지고 가는 기도로. 저는 그래서 하나님, 저는 모릅니다. 내가 어떤 성도를 향해 갈 때 그 성도를 위해서 우리를 뭔가 많이 이렇게 준비하고 가는데 하나님, 난 저 사람에게 뭘 가르쳐야 될지 모릅니다. 주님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이 주시는 것을 가지고 갈 때 그 사람이 깨지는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도할 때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은 영적인 생존이 첫 번째 문제예요. 네.
영적인 생존이 첫 번째 문제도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방언으로 제가 집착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또 이렇게 방언을 기도를 통해서 내가 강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엄청나게 강해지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 또 하나님의 자녀들을 대적하는 사단이 있다는 것을 명심을 해야 돼요. 우리는 사단은 우리를 멸망시키려 하지 강하지 않으면 그냥 밥이 되는 거예요. 그냥 밥이 돼. 사단이 노력해야 돼. 예. 여러분들은 왜 기도하십니까? 제가 늘 이렇게 기도 이렇게 할 때 왜 기도하십니까? 물론 기도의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영적인 상태들이 다 다르겠지만 제가 처음 기도했던 사역을 시작하면서 기도했던 영적인 상태는 무엇이었는가 하면 무서워서 기도했어요. 무서워서 기도했어요. 기도하지 않고 나가면 있잖아요. 어디서 무식이 날아와서 나를 뒤뜨뭉치 때릴지 몰라요. 그냥 피 철철철철 터지. 피 철철철 터지. 제가 어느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어느 북한 선교 부서로 탁 가봤는데 진짜 정말 신실한 분들, 인간적으로 보기에는 정말 이렇게 젠틀하시고 성품이 좋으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정말 성경에 대한 어떤 그 경륜, 신앙의 경륜들이 있으신 분들이고 재력도 있으시고 얼마나 탈북민들을 많이 섬기고 이러는데 잘 안 돼. 근데 하나님 영적인 상태를 딱 보여주셨는데 피가 철철철철 터져 있어. 그 섬기시는 분들이 피가 철철철 터져 있어. 그 피가 터져서 그 싸매임을 잊지 못해서 그 이사야에서 보면 너희들이 매를 맞고 그 싸매임을 잊지 못했다고. 저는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때 처음에 두려웠던 것은 지금도 그런 마음이 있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벌써 어디 가서 무식이 일이 빵빵 터져. 어디 두서 맞을지. 그래서 기도하고 나가는 거예요. 기도하면 그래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나가는데 <clears throat> 예, 기도하면 그런 부분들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 은혜를 주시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장애가 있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받는 어떤 스트레스의 적어도 세네 배 이상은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난 야 너네 같았으면 정말 너네처럼 오르기 성성한 건강했으면 내 진짜 못 해볼 길이 없을 것 같다. 당당하게 막 이렇게 나올 것 같아. 근데 이 핸디캡이 있으니까 너무너무 이렇게 그래도 하나님 은혜로 우리 귀한 사모도 만나게 해서 그렇지 감히 어떻게 우리 이 여성한테 내 사랑의 프로포즈를 내 손 내밀 부끄러워서 그런 마음조차 그렇게 쪼그라드는 인생. 그래서 그래도 내가 누구보다 내가 지성이한테도 바라보면서 내 그런 마음이 있겠거든. 나는 다른 사람보다 다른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 한 번, 10번 노력하면 나는 100번 노력해야 돼. 그래야 나를 채울 수 있어. 그런데 그것이 안 되는 거예요. 3일 결심해서 다가도 그냥 쟁개비 보로록 끓다가 식어버리는 것처럼 또 무너지고 또 무너지고 또 무너지고 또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나한테 이렇게 확 일어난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방언 기도를 하면서부터 이게 그게 제가 이제 신대원 생활을 하면서 방언 기도를 집중적으로 했거든요. 그냥 앉으나 서나 방언 기도를 했어요. 근데 한 번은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오늘 같은 어떤 그런 모든 풍파를 이기는 용사로 이렇게 하나님 씌우셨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전에 이렇게 그 주변에서 같이 동역하던 지체들이 다 들고, 야, 주한 형제는 이 정도 되면 넘어질 만도 한데 <laughs> 오뚜기처럼 또 빠따닥 일어선다. <laughs> 그 우리 성경에 있잖아요. 저기 시편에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난다고. 제가 우리 성도님들 미국에 오셨죠. 미국에 가서도 한번 이렇게 그 스피커로 간증 다니면서 저기 대학가들도 들어 간증 다니면서 이랬는데, 그 제 간증을 듣고 어떤 미국 대학생들이 와가지고 딱 이야기하는데, 아, 형제는 예, 전사 같대. 전사 같대. 보통 웬만한 사람들은 그런 환경이 그냥 푹푹 꼬꾸라들고 이렇게 다 그러거든요. 근데 그걸 뚫고 나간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렇게 됐던 것은 이 방언 기도를 하면서부터 이게 막, 근데 이 기도로 특히 뭐 일반 기도도 많이 했죠. 내가 중국에서도 하루 3시간씩 기도 훈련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도 그렇게 약한 거예요. 근데 방언 기도를 하니까 이건 그냥 은사예요. 기도를 다다다다다다다 하다 보면 이 마음이 푸근함이 와. 그냥 이게 벌써 이게 심령이 녹아버리면 여리고성을 그 점령한다 할 때 그 정탐꾼들이 들은 말이 뭐예요? 너희들 때문에 이 성 안의 사람들이 마음이 녹아버렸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싸움도 이렇게 그 마음이 녹아버리면 이게 안 돼요. 근데 이 방언 기도를 하면 그냥 이 넉넉함이 와. 근데 웬만할 때 가만히 있으면 요만한 말 던져도 그냥 팍팍 터질 것도 또 있잖아요. 방언 기도를 하게 되면 이렇게 어떤 그 공격이 와도 허허허허허 이러면 다요. 여러분 모세를 봐요. 얼마나 그 폐역한 그 200만이 된 무리들을. 근데 그 온유함, 다 견뎌냈거든요. 그 강력한 하나님이 그런 것들을 주신다는 거죠. 예. 방언기도를 하면 그 사단하고 들이 어떤 때는 이게 방언기도 충만할 때는 뭐 기관총 쏘는 소리가 막 나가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떤 뭐 내가 알 수 없는 그 영적인 진영하고 목 씨름을 하는 거예요. 그 파쇄하는 기도를 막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삶의 앞에 나타난 그 풍파를 헤쳐나가게 하는 보이지 않지만 그 영역이 마음 가운데 확 쌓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을 다스리는 것보다 마음을 다스리는 게 낫다 그랬잖아요. 잠언에. 그 마음의 넉넉함이 있으면 있잖아요. 그 어떤 환경이 와도 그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서 있으면 나아갈 수 있는 용사가 되는 거예요. 이 방언기도라는 게 그렇게 큰 유익을 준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 가지로 더 이야기 나누고 싶은 것은 <clears throat> 방언기도는 우리 정결함을 줘요. 정결함. 우리 심령을 정결함을 주거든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특히 요구하시는 정결한 신부가 되기를 원하세요. 정결한 세마포, 그것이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는가 안 되어 있는가, 그걸 늘 우리는 점검해야 되거든요. 막 세상에서 살다 보면 막 내가 원치 않게 묻은 영적인 때들이 잔뜩이에요. 근데 그것이 우리가 정결함을, 우리 찬양가도 있잖아요. 찬송도 있잖아요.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주의 보혈 씻겨 있는가, 그 깨끗하게 씻김을 받는 내 영 상태가 그렇냐, 그걸 늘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 싸움은 주님이 싸움이 되게 해야 됩니다. 우리의 싸움은 주님의 싸움이 되게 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힘이 있겠어요? 골리앗과 다윗을 보세요. 세상은 다윗과 같은 그런 존재. 그런데 하나님이 세상은 골리앗과 같은 그런 존재. 그런데 하나님 다윗하고 함께 하시니까 그 돌멩이 하나를 가지고 다윗을 골리앗을 때려 눕히는 거예요. 이거는 다윗의 힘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신의 힘으로 나가서 때려 눕힌 거예요. 우리의 싸움은 그런 싸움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서 우리 싸움을 대신하게 하게끔 하나님을 내세우는 그 방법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앞에 나와서 싸울 수 있게 할 수 있는 조건이 뭔지 아세요? 정결함이에요. 우리 민수기서에 보면 이스라엘 군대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이게 싸움에 나가기 전에 주시는 명령이 있어요. 너희는 싸움 나가기 전에 이걸 준비하라. 싸움 나가기 전에 이것을 준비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싸움 나가는 군사는 뭘 준비해야 돼요? 말을 준비해야 되고 칼을 준비해야 되고 군사를 정비해야 되고 이걸 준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걸 하나도 명령하지 않으세요. 뭘 명하시는가 하면 진영에서 똥을 치우래 그래요. 똥을.
진영을 깨끗하게 하래. 너희 중에서 이렇게 밤에 이렇게 그 변을 볼 사람이 있으면 진영 밖에 나가서 땅을 파고 거기다 똥 쏘고 그 똥을 묻어버리래. 그래서 진영을 깨끗하게 하래. 그러면 하나님이 임하시겠대. 하나님이 임해서 싸워주시겠대. 하나님이 임해서 싸워주시겠대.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하나님이 싸움이 되게끔 해야 돼요. 하나님이 싸움이 되게끔 하려면 우리 측면에서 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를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 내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방언 기도가 <laughs> 정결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정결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우리 때로는 우리 어떤 고질적인 죄악의 습관 때문에 그걸 어떻게 해서나 뛰려고 해도 못 뛸 때도 많을 때가 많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방언을 막 기도하면 어느 날인가 그것이 그냥 싫어지게끔 만들어요. 저는 이제 담배를 이렇게 되게 많이 피웠거든요. 중국에 있을 때 두 갑만 <laughs> 피우고 그랬는데 그 담배를 끊는 게 너무 힘들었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그 담배 냄새만 한참 전에까지만 해도 그래도 담배 냄새 이렇게 옆에 쑥 지나가면 그래도 구수하구나 <laughs> 이래서. 근데 어제는 냄새만 맡아도 그냥 역해요. 냄새만 맡아도 역해요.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막 이게 막 사역에 지치고 세상 사는 세상살이에 지치고 가정 삶에 지치고 이러다 보면 내가 뭐가 바르지 못하고 뭐가 더럽혀졌는지조차 모를 때가 많아요. 예. 그런데 방언 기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 영을 우리의 모르는 부분까지 싹 씻어주시는 어떤 그런 역사가 일어나요. 깨끗하게. 옛날에는 내가 어떻게 견뎠는가 하면, 옛날에는 신앙이 깊기 전에는 너무 고단하고 삶이 어떤 막막하고 달려갈 목표가 분명해야 그걸 향해 달려가지. 그런데 깜깜하고 하나도 안 보이고 막 이런 가운데 어떻게 견디겠어? 그 새빨간 안개 속을 어떻게 헤쳐가겠어요? 그 깜깜할 때 내가 견딜 수 있던 힘은 뭔가 하면, 아침을 기다리자. 아침은 새로워. 아침은 새로워. 그래서 그 힘든 밤을 깊이 보내다가 아침에 일어나면 새날이 밝은 거야. 아, 그래. 그래도 살아야지. 그렇게 하면서 또 걸음을 내뛰고, 그리고 아침을 기다리는 게 유일한 정결함의 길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방언을 기도 막 무거운 마음으로 같이 계속 있다 봐요. 근데 그런 것 가운데 이렇게 기도를 막 방언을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이 머리도 시원한 게 느껴질 때 있어요. 느껴지면서 아, 내가 뭘 분명히 해야 되겠구나. 그 복잡한 가운데 뭘 내가 향해서 나가야 되겠구나. 이런 시야가 분명히 다가와요.
여러분, 우리가 그 마태복음 8복 있잖아요. 마음이 정결한 자는 뭐라 그랬죠? 하나님을 볼 것이라 그랬죠. 그 정결함을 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정결함의 어떤 그런 역사가 될 때, 우리가 정결할 때 하나님이 어떤 그 우리 싸움을 대신 시키 하신다, 그런 역사를 주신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물론 방언기도에 대해서 그 많은 이야기를 했지만 그 정결함, 내 달려갈 길이 분명하게 보이는 거예요. 나의 달려갈 길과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그 수많은 선지자들이 막아. 성령이 너를 네가 예루살렘에 나가 내가 이런 결박에 포박돼서 잡혀가서 고난을 받을 것이다. 왜 나를 괴롭히느냐? 나의 달려갈 길과 주께서 받은 사명을 내가 완수하기까지는 내 목숨조차도 아끼지 않는다. 달려갈 길이 분명해요. 정결하기 때문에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우리가 방언의 은사에 대해서 상당히 이야기할 부분들이 많지만 참 우리가 세상 왜 우리가 뭐 은사를 좀 이렇게 좀 터부시하는 어떤 그런 사람도 있지만은 여러분, 이 세상에 걸어가면서 우리 힘으로 감당이 안 되는 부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사들은 그런 것들을 감당하게끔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좋은 은사들을 왜 우리가 개발하지 않고 하나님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 나아가겠어요? 이는 힘으로 되지 않은 능으로 되지 않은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된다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 하나님의 영을 의지해서 하나님 안에 있는 그 모든